이 영상은 초보자가 1년 동안 셀프 인테리어를 하며 오직 유튜브를 통해 독학으로 배운 내용으로 저와 같은 생초보들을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인테리어를 아시는 분들은 부디 창을 닫아주세요. 첫 번째, 자동 수평 몰탈 양생 and 하자. 수평 몰탈 양생에는 24시간이 걸립니다. 두 종류의 몰탈이 섞여 지저분해 보이지만 표면은 깨끗합니다. 미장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기 정말 힘든데 수평 몰탈은 완벽하네요. 하얀 부분은 프라이머가 섞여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프라이머가 많이 섞인 부분은 이렇게 표면이 들뜨거나 크랙이 생겼습니다. 나중에 긁어내고 수평 몰탈을 재시공했습니다. 안방에도 프라이머가 섞여 하얗게 되었는데 다행히 크랙이 생기진 않았네요. 1층도 수평 몰탈 양생이 끝났습니다. 몰탈이 섞인 2층보다는 훨씬 깨끗합니다. 하지만 1층에도 하자가 보이네요. 떨어진 단면은 휘어있고 크랙과 함께 바닥에서 완전히 탈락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바닥에서 떨어져 있는 것도 정말 신기했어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이유는 바로 장판 본드 때문입니다. 이곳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저 하얀 부분이 장판 본드입니다. 바닥에 남아있던 장판 본드가 프라이머 때문에 녹았고 수평 몰탈을 타설하고 몰탈이 마르면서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본드 제거를 대충 했던 게 화근이네요. 또 다른 하자는 크랙 보수를 대충 해서 생겼는데 이렇게 물과 배합한 수평 몰탈이 크랙으로 빠져나가 구멍이 뚫렸습니다. 이런 곳은 크랙을 보수했던 아덱스 A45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하자 보수 방법. 원인이 본드인 곳은 본드를 전부 제거해줍니다. 본드는 대부분 떨어진 몰탈에 붙어 있어 아주 간단합니다. 항상 이물질이 없도록 깨끗이 청소해주세요. 재시공 방법은 처음 시공과 같이 첫 번째 프라이머 도포, 두 번째 수평 몰탈 타설, 세 번째 경화 전 단차가 없도록 붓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재시공을 하였습니다. 재시공을 하면 기존 부분과 단차가 생기기 때문에 수평 몰탈이 마르기 전에 페인트 붓으로 끝 부분을 문질러 단차를 없애주면 더 완벽해집니다. 이미 수평 몰탈이 굳었다면 스크래퍼로 긁어내셔도 됩니다.
영상보다 실제 표면은 더 깨끗합니다. 더 완벽하게 단차를 없애고 싶다면 그라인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한 그라인더는 마키다 7인치 제품에 7인치 평컵을 끼웠습니다. 그리고 먼지가 엄청 날리므로 꼭 집진 커버를 끼워 이전에 소개해드린 산업용 청소기와 연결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7인치 그라인더가 없으면 4인치 그라인더에 평컵을 끼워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그라인더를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주시면 되는데 너무 오래 한 곳에 머무르면 깊게 패이므로 영상처럼 한 번씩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작업하시고 단차가 있는 곳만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닥 단차가 깔끔하게 없어졌습니다. 저희는 옥상 방수 때문에 7인치를 구매했지만 4인치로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 보너스 영상. 엑셀 배관을 건드리지 않고 바닥을 깨는 방법을 물어보셔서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물을 뿌리고 보일러를 켜보면 우리 집 난방 배관을 알 수 있으니 확인 후 작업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다음 영상은 이케아 싱크대 설치와 가성비의 포세린 타일 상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